안녕하세요. 알뜰살뜰 리치언니입니다. 12월 연말이라 그런지 다양한 이벤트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오늘 특히 우리은행 이벤트가 많아서 한꺼번에 정리를 좀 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우리은행 투게더 원 산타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12월 31일까지 친구에게 선물 담은 썰매를 보내고 친구가 선물에 당첨되면 나도 같이 당첨되는 이벤트인데요. 경품은 당첨 즉시 쿠폰함으로 들어오고요. 경품 내용을 살펴보면 BBQ 자메이카 통다리 치킨과 콜라가 2,000명, 공차 스무디가 8,000명, 이디야 토피넛 라떼가 2만 명, 페레로로세 3구가 3만 명, 참크래커가 4만 명, 이렇게 총 10만 명 즉당이라 잘 당첨되는 것 같고요. 벌써 다른 분들이 링크를 많이 눌러주셨는데 쿠폰함을 보니까 당첨이 다양하게 됐더라고요. 기프티콘을 무려 10만 개나 주는 이벤트니까 영상 보시면 바로 참여를 해보세요. 그리고 친구에게 선물 담은 썰매를 한 번이라도 보내면 럭키산타 이벤트에도 자동으로 응모가 되는데요. 아이패드나 아이폰, 애플워치도 추첨으로 받으실 수 있어요. 두 번째 이벤트는 우리언뱅킹 설문조사 이벤트입니다. 이벤트 기간은 12월 14일까지 간단한 설문조사에 참여하면 자동으로 응모가 되는데요. 메가커피 아메리카노 2잔을 5,000명을 추첨해서 지급한다고 해요. 설문 참여하기 눌러서 참여하시면 되고요. 문항은 6개 정도로 아주 간단하거든요. 30초만 시간 내시면 되니까 간단히 참여하시고 혜택 받아보시고요. 당첨자 발표는 12월 24일이고 개별적으로 문자 발송한다고 하네요. 세 번째는 우리은행 WON톡톡 댓글 이벤트입니다. 올 한 해 잘 버틴 나에게 주고 싶은 선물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이벤트 기간은 12월 31일까지로 넉넉하고요. WON톡톡 댓글을 작성하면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를 1만 명 추첨해서 지급한다고 해요. 이벤트 참여하실 때 마케팅 동의, SMS 푸시 동의 꼭 해주셔야 되고요. 당첨자는 1월 16일 발표 예정입니다. 그리고 우리은행 신규나 6개월 동안 이용 안 한 휴면 고객 계시면 스타벅스 10,000원 받아가세요. 스타벅스 기프트카드 10,000원은 전원 100% 당첨이고요. 이벤트 페이지에서 친구에게 받은 코드를 등록하면 스타벅스 10,000원 받으실 수 있어요. 이벤트 기간은 12월 31일까지고 경품은 1월 13일 화요일 지급 예정이에요. 오늘은 우리은행 이벤트 몇 가지 정리를 해드렸는데요. 친구가 당첨되면 나도 당첨되는 10만 명 즉당 이벤트, 우리은행 설문조사하면 메가커피 2잔 5,000명을 추첨해서 지급하는 이벤트, 올 한 해 잘 버틴 나에게 주고 싶은 선물을 WON톡톡 댓글로 남기면 스타벅스를 받을 수 있는 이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은행 신규와 6개월 휴면 고객은 스타벅스 기프트카드 10,000원을 받을 수 있는 이벤트까지 정리를 해드렸어요. 시간 날 때 같이 참여해보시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